저희가 쓰고 있는 마스크는 좀, 좀 또 특별히 좀 몇 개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뭐 순서자들과 그리고 이제 또 함께하는 우리 작은 교회, 또 참여하는 기업, 이렇게 해서 저희가 딱 하고, 어, 저희 장로님, 저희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 펜만. 그리고 오늘은 사실은 저 저희가 기자회견을 어, 저희 이제 대표회장님 우리 송영필 목사님께서 우리 기자분들이 질의응답이 있을 텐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사실은 이 기독교회관에서 이 자리를 이렇게 한 삼사십 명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게 좀 생각을 <laughs> 합니다. 혹시나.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원로 목사님들이 이제 좀 말씀을 전해주시고 성명서를 낭독하고 구호 제창하는 것으로 어, 오늘 행사를, 아, 이렇게 기자회견을, 아, 저희가 좀 마감을 하겠습니다. 음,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어서 좀 그런 상황이니까요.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 캠페인 사단법인 한국 원로목사 총연합회 주최로 지금 작은 교회 한국교회 희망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 캠페인을 종로 오가 기독교 회관에서 이렇게 지금 개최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아무래도 뭐 저희가 함께하는 또 우리 기업도 있고 해서, 어, 이렇게 조금, 어, 시간이 이제 뭐 일 분이 됐는데 잠시만 더 지연하고 그렇게 좀, 예, 순서자.
할렐루야. 아, 시간이 지금 오버되고 있는데 지금 후원하는 그 기업,
음. 자, 우리 오늘 그 함께하는 우리 작은 교회 목사님들 두, 둘째 줄에 좀 앉아주시고요. 또 함께하는 우리 박사님 어디 저 카이스트 우리 조 박사님, 조 박사님 어디?
아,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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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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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세 번째 줄 우리 저 영광기업의 우리 정하경 장로님과 같이 좀 여기 좀 앉아주시고요.
작은 교회, 한국교회, 한국교회 희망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작은 교회 살리운동 캠페인, 사단법인 한국원로목사 총연합회 주최로 지금 종로가 기독교회관에서 지금 개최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저 김준행 장로님도 좀 여기 또 그리고 오늘 함께하는 분들은 마스크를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준비한 걸 좀, 어, 껴서 이렇게 좀 같이 참여해 주시면.
할렐루야.
목사님, 예, 그쪽입니까? 우리 작은 교회? 예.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작은 교회 목사님 여섯 저쪽으로, 예, 저쪽에 가서 앉아주세요.
지금 한창영 목사님과 송용필 목사님, 신신묵 목사님, 김동건 목사님, 김진호 전 감독회장님께서 지금 이제 앞에 자리를 마련하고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순서. 아, 시국이 아주 지금 뭐 어려운 시국이고, 아무튼 지금 뭐 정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지금 어떻게 지금 삼 단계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아주 그 이, 이 국가적인 그런 위기를 우리가 지금 맞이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다음 주면은 크리스마스인데 오늘 아침에 극동방송을 딱 듣는데 그 이야기를 뭐 정부나 아니면은 뭐 이 방송에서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올 크리스마스는 참 너무 우울한 크리스마스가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아, 이제 극동방송에서 좀 하는 내용을 좀 들었습니다.
아,
아, 자, 아, 저희가 아, 이제 좀 시작을 아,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네, 이세홍 목사님,
자, 우리 저 하기 전에
네, 이세홍 목사님, 해외
우리 장로님 그 마찬가지로 좀 그 마스크를 우리 장로님 권사님 좀 껴주셔야 되는데.
이세홍 목사님께서 사회를 하시고, 아, 할렐루야. <clears throat> 코로나 아웃 기자회견.
자, 어.